피부 파라다이스, 미국 럭셔리 스파의 상징, 준제이콥스. 세계적인 브랜드들이 시크릿하게 제품 개발을 의뢰하는 피부 보학의 결정체. 수많은 테스트와 지구를 한 바퀴 돌아 찾아낸 검증된 원료들로만 엄선. 구십구 퍼센트 자연유래 성분이 선사하는 럭셔리의 극치. 네롤리 오일 베이스의 항산화 조합 특허 성분으로 항산화 에너지와 진정 보습을 위한 내추럴 식물성 성분을 황금 비율로 믹싱. 파라벤 육 종, 벤조페논, 인공색소, 인공향 열 가지 무첨가. 임상으로 확인된 일시적 피부 스프링 효과까지. 뿌리는 순간 피부를 감싸는 깊고 진한 네롤리 에센스의 감동. 윤기 있고 생기는 보습막을 선사. 고농축 에센셜 한 방울이 선사하는 놀라운 피부 휴식. 시간이 지날수록 첨첨첨 탄탄하게 관리되는 힘있는 피부. 준제이콥스 네롤리 에센스.